오늘 유니슨 기대되네요. 어, 초코송이님도 유니슨 갖고 계셔요? 톡방 잘 보고 있어요. 유용한 정보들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에 저는 아침에 귀찮아도 꾸준하게 올리게 됩니다, 여러분. 와, 유니슨부터 보자. 하나 둘씩 올라오죠. 와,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야, 대박. 상한가 가겠다. 대박, 대박, 대박. 저는 유니슨 이십오 퍼센트에서 챙기고요, 여러분. 이십오 퍼센트를 챙기고 다시 타점을 볼지 아니면 정말 상한가까지 말아 올리는 걸 볼지. 아, 반절 챙기고요. 광명전기 갖고 계신 분 계세요? 혹시? 광명전기도 한번 먹고 나왔었던 종목이죠, 여러분. 아, 근데 요즘 딱 지금 가격 언저리에서 사는 게 딱 적절한 수익권이긴 하거든요. 안정적인. 더 욕심 내본다면은 사천삼백 원 막 이렇게 되는데 이백구십 주는 일단 요쯤에 팔아두고, 자, 광명이 정리를 하고, 케이씨에스도, 와, 오늘 무슨 날인가봐. 오늘 케이씨에스도 간다. 아, 기분 좋아. 요것도 정리. 여러분, 지금까지 현재 수익 삼십오만 구천삼백구십구 원.